네, 여러분들 오늘 시뮬레이션 새로 나와가지고 한번 좀 해봤는데 <laughs> 난이도가 장난 아니네요. 난이도가 지금까지 우리가 했던 그 어떠한 거보다 난이도가 가장 높아. 제일 높아. 그래서 좀 많이 힘드네요. 지금 4단계 깨다가 마지막 보스에서 터져버렸는데
결코 이번 기회는 잡아야 해.
이렇군 별거 아니야. 아직 내가 퇴장할 때는 아니지.
5단계가 있다는 게 정말 무섭고 <laughs> 이런 난이도 높은 컨텐츠가 나와서 확실히 이제 도전할 수 있는 그런 맛이 좀 생겨가지고 옛날 그 처음 스타레일 나왔을 때 시뮬레이션 돌리는 것 마냥 난이도 좀 높아가지고 열심히 돌리고 뭐 스킬작 같은 거 하고 시뮬작 같은 거 하는 그런 느낌을 다시 느끼게끔 해주는 그런 컨텐츠여가지고 솔직히 좀 개인적으로 만족도는 굉장히 높았어요. 네, 난이도 높긴 한데 지금 보시면은 난이도 같은 경우는 높긴 하지만 이 아련의 행적이 싹 다 모든 운명에게 적용되기 때문에 이거 싹 다 뚫어놓으면은 충분히 쉽게 쉽게 할 수 있을 것 같아가지고 크게 걱정까지는 안 되거든요. 그래서 좀 옛날 느낌? 시뮬레이션 하는 옛날 느낌 나가지고 좀 좋은 컨텐츠다라는 느낌도 살짝 들었고, 그거 말고도 단순히 이 도감에 있는 이 사건들 있잖아. 이거 <laughs> 너무 맛있어. <laughs> 이거 개맛있어. 이거 다 먹고 기물 새로운 거 다 먹고 또 보시면은 여기에 있는 또 아련의 이것도 먹고 하면은 먹을 게 진짜 많아. 단순히 저 성옥만 주는 게 아니라 이거 보급 재료, 이 육성 재료, 행적 재료도 주기 때문에 너무 맛있고, 이거 말고도 지금 이번 이벤트로 해가지고 주는 거 있잖아. 이거 챕터 수집 보상, 이것도 12개 12개씩 주면서 100개 100개 주면서 솔직히 여러분들 맛있는 거는 부정할 수가 없어. 존나 맛있어. <laughs> 개 맛있어 그냥. 너무 맛있는데 그래서 좋아. 진짜 좋은데 이제 여기서 안 좋은 소리 좀 하자면은 좀 걱정되는 거, 안 좋은 소리보다는 걱정되는 게 있다면은 너무 접대가 좀 심하다는 거. 특정 캐릭터 접대가 심하다는 거. 특히 이번 보시면 알겠지만 이번 보스가 이 벌레들, 곤충들이 약점을 양자랑 허수로 갖고 있어요. 물론 진행하면은 중간 보스 잡으면은 약점을 추가하는 효과가 있긴 하거든요. 근데 그래도 그건 보스일 경우고 중간중간에 그냥 나오는 곤충들 같은 경우는 아예 이거 두 개만 갖고 있는 게 많아가지고 해당 약점이 아니면 좀 잡기 까다롭게 돼 있어. 물론 비약점이더라도 잘 키운 딜러라면은 충분히 할 수 있는데 이게 약점을 뚫을 수 있냐 안 뚫느냐 이거에 따라서 난이도가 너무 갈리는 거는 진짜 좀 어쩔 수 없는 것 같습니다. 근데 특히 지금 이번 음월이 너무 접대가 좀 심하긴 하더라.
저렇게 잡몹도 많아가지고 솔직히 잡몹 많다 보니까 양자 약점 가지고 있는 젤 갖고 가봤자 젤에 커버할 수 있는 게 좀 한계가 있어. 물론 가능은 한데 좀 한계가 있다 보니까 워낙에 짜잘짜잘한 몬스터 많아가지고 그럴 때 음월이 진짜 광역딜 넣으면서 광역딜 딜도 엄청 세가지고 접대가 좀 확실히 빡세게 들어가 있더라. 그래서 이러다 보니까 좀 걱정이라고 할 수 있는 게 다음에 나오는 시뮬레이션 또 이런 식으로 그 다음 픽업에 맞춰가지고 나와가지고 접대를 빡세게 해주면은 이거 뽑기 싫은 음월 예를 들어 음월 뽑기 싫은데 접대 때문에 뽑고 싶은 그런 생각 들 거야. 물론 냉정하게 보면 앞에 말했지만 약점 안 맞아도 충분히 클리어 가능해요. 이 앞에 있는 이거죠, 이거. 이 아르네 행적 다 뚫어놓으면은 솔직히 여러분들 그냥 쉽게 할 것 같아요. 근데 이게 나중에 좀 오래 걸리는 컨텐츠다 보니까 이게 이것들 다 뚫었는데 오래 걸리다 보니까 좀 지금 즉각적으로 하고 싶은 사람들은 이 가챠 충동을 못 이기고 뽑기 충동을 못 이기고 음월 같은 거 유혹에 좀 넘어가 버려가지고 뽑을 것 같아. 음월이 근데 막 엄청 뽑기 싫어하는 사람도 많다 보니까 그런 사람들 한해서는 매우 좀 많이 꼬울 수밖에 없는 컨텐츠가 될 것 같고, 솔직히 음월은 그렇다 쳐. 음월은 그렇다 쳐. 음월은 다른 딜러로 커버 가능해. 예를 들어 청작 같은 거죠. 청작. 청작이 지금 많이 티어 올라갈 것 같은데 청작 같은 게 충분히 가능한데 솔직히 음월이고 자시고 간에 가장 꼬운 거는 나 얘 같아. 이 나찰 없으면은 이거 되려나 싶다? 물론 앞에서 말했잖아, 저 시뮬레이션 강화하면은 스킬 강화하면은 가능하겠지만 나찰 유무가 좀 <laughs> 예, 이게 좀 진짜 안 될 것 같아. 나찰은 다 커버 안 될 것 같고, 또 이번에 오면서 난이도가 너무 높아져가지고 보존 캐릭터 없이는 진행이 안 될 것 같아요. 저는 게파드 70레벨 찍어주고 대충 쓰고 있었는데 이번에 느낀 게, 아, 얘도 키워야겠구나 라는 생각이 들 정도여가지고 지금 보존이 필수고, 이러다 보니까 여러분들 다음 픽업에는 부현 안 뽑으면은 게파드 없는 사람은 부현 없이는 시뮬레이션 이거 돌리기 진짜 너무 힘들 것 같고, 게파드가 있더라도 부현이 좀 더 안정성 면에서 좀 더 강한 면이 좀 있다 보니까 부현의 약간 바이럴까지도 되고, 심지어 이번에 약점 보시면은 부현 약점인 양자 약점도 있다 보니까 그래서 이래저래 좀 뭐랄까 안 입고 올 수 있는 컨텐츠가 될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좀 들더라고요. 물론 게파드 없이 불척자 커버 되고 뭐 이러는데 나찰은 커버가 안 될 것 같은 생각이 들거든. 맞아보니까 아, 이거 나찰 결계 없이 버텨지나라는 생각이 들더라. <laughs> 너무 아파. 너무 아파. 저 시뮬레이션 스킬 다 찍어도 아파 뒤질 것 같아. 상시 힐이 필요한데 상시 힐을 넣어줄 수 있는 애가 나찰밖에 없으니까 음월이고 자식고에 나찰 없으면 많이 꼬일 것 같아.
여튼 이번 시뮬레이션 나름 재밌게 잘 나왔는데 어차피 지금 많이들 안 깬다, 안 깨진다, 힘들다 이런 것들은 행적 같은 거 다 뚫으면은 금방 될 것 같아서 이건 느긋하게 그냥 보상도 충분히 널널하니까 시간 기간 같은 거 널널하니까 그냥 기간도 없기도 하고 몇 개는 그래서 그냥 널널하게 진행하시면 될 것 같아서 그냥 진짜 최대한 끈기 있게 오래오래 한다라는 생각을 하세요. 그냥 옛날 시뮬레이션 하듯이 하면 돼. 옛날 시뮬레이션 같은 경우도 우리가 스킬 트리 하려고 노가다 뛰었잖아. 그때처럼 똑같이 하면 돼. 그때처럼 난이도 높은 데 돌 필요 없이 난이도 낮은 데 돌아가지고 그냥 행적만 여는 식으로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냥 진짜 음월 바이럴에 너무 넘어가지 마시고 천천히 하자. 우리 이거 음월 뽑고 뭐 하다 보면은 물론 음월 뽑는 것도 추천드리긴 하는데 뽑기 싫은 거 뽑는 건 진짜 그거만큼 게임 수명 짧게 만드는 게 없거든요. 여튼 그러다 보니까 시뮬레이션 나름 컨텐츠 전 개인적으로 어려운 난이도 있는 거 정말 만족합니다. 이렇게 어려운 거 나와야지 육성하는 맛이 있거든. 왜냐면은 지금까지 신캐 나올 때마다 우리가 다 그랬잖아. 신캐 나올 때마다 잠깐 뽑아서 홀로 혼돈에서 잠깐 써보고 딸깍딸깍 해보고 아 좋네 끝 했는데 이제 여기서 좀 돌릴 수 있는 그런 컨텐츠 나와서 전 개인적으로 좀 만족스럽습니다. 네, 다만 앞에서 말했지만 저 난이도 높은 거는 언제까지나 저 행적을 열면은 좀 쉬워질 거라서 천천히 하면은 다 될 거다. 네, 여튼 만족스럽니다 시뮬레이션. 네, 한번 저도 <laughs> 열심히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아무래도 저도 지금 대충 켜놔가지고 나차 같은 경우도 지금 이것도 70레벨이고 진짜 대충 켰단 말이죠. 이 정도로 해도 혼돈에서 뚫리는 게 없었거든. 근데 저기서 박아보니까 너무 아프더라. 열심히 켜야 될 것 같습니다. 네. <laughs> 끝.